칠 일 전국 다문화도시 협의회 창립총회가 안산문화예술의 전당 국제회의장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김윤식 시장 외 스물네 개 도시단체장이 참석했으며 외국인과 하나 될 수 있는 행복한 다문화 사회를 실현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최근 년에는 전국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외국인 주민이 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다문화 정책과 사업들을 전개하고 있는데요. 어, 오늘은 어, 그런 처지가 비슷한 전국의 지자체들이 모여서 어, 협의체를 발족했습니다. 그래서 이 협의체를 통해서 어, 서로 정보와 경험을 나누면서 보다 효율적인 어, 다문화 정책과 사업을 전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팔월 행정안전부 발표에 따르면 우리나라에 거주하는 외국인 수가 백사십만 명을 넘었습니다. 시흥시에는 유월 기준으로 시민 사십이만 명 중 이만여 명에 달하는 외국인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생명도시 시흥.